뽀뽀뽀 친구들, 우리 같이 책 읽어요. 오늘 뽀미 언니가 읽어줄 책의 제목은 어? 이게 뭐지? 응? 무슨 얘기일까요? 누구 얘기죠? 자, 아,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피노키오네요. 제페토 할아버지가 만든 아주 멋진 나무 인형. 그런데 요정님의 도움으로 사람이 되었죠. 또 얼마 전엔 스스로 혼자서 옷을 골라 입는 법도 배웠어요. 기억하죠? 그 피노키오 이야기네요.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한번 읽어볼게요. 새로 알게 되고 배우게 되는 모든 것들이 다 재밌었어요. 그런데 그 중에서도 피노키오가 제일 좋아하는 건 바로바로 간식 시간이었어요. <laughs> 피노키오는 간식을 엄청 좋아했어요. 그런데 좋아하는 것만 좋아했어요. 오늘은 선생님께서 간식으로 딸기 우유와 빵을 주셨는데 우유는 먹지 않고 가방에 그대로 넣었어요. 빵은 한 입만 먹었죠.
이 빵은 내가 좋아하는 빵이 아니야.
다음 날엔 흰 우유와 소시지를 주셨는데 흰 우유는 다 마시고 소시지는 가방에 넣었어요. 또 다음 날엔 바나나 우유와 컵케이크를 주셨는데 그건 다 먹었어요. 그 다음 날엔 바나나와 요거트를 주셨는데 바나나는 다 먹고 요거트는 가방에 넣었어요. 아이고, 아무래도 피노키오의 가방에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되나 빨리 볼까요? 어느 날부터 피노키오의 가방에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. 파리가 자꾸 피노키오의 가방을 맴돌았어요. 제페토 할아버지가 가방을 열어보고 외쳤어요.
에? 이게 뭐지?
피노키오가 안 먹고 넣어둔 간식들이 가방 안에서 썩고 있었어요. 먹다 넣어둔 빵에는 곰팡이가 가득했고 우유와 요거트는 다 썩어 있었어요. 한 입도 먹지 않은 소시지에도 곰팡이가 피어 있었어요. 아휴, 안 되겠어요. 먹다 남은 간식 어떻게 하면 되는지 뽀미 언니가 알려줄게요. 한번 배워볼까요? 먹다 남은 간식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? 뽀미 언니가 알려줄게요. 뽀뽀뽀 친구들 한번 배워보세요. 우리가 해요. 첫 번째, 집에 오자마자 바로 가방에 있는 간식 꺼내는 거 잊지 마세요. 안 그럼 잊어버려서 가방 안에서 음식이 상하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가 있어요. 우리가 해요. 두 번째, 일단 냉장고에 넣어요.
밖에 그냥 두면 날씨에 따라서 음식이 상할 수 있으니까 바로 냉장고에 넣기로 해요. 그리고 먹기 전엔 어른들께 음식이 상했나 안 상했나 확인을 하고 먹어야 해요. 할 수 있겠죠? 자, 그럼 지금 우리 뽀뽀뽀 친구들 중에서 누가 할 수 있을까요? 누가 해볼까요?
내가, 내가 했어요. 내가 가방에서 바로 꺼내서 냉장고에 넣었어요. 잘했죠?
내가 내가 할게요. 나도 나도 할 수 있어요. 알려주세요. 배워볼래요.
그래요. 우리 뽀뽀뽀 친구들처럼 피노키오도 학교에서 오자마자 가방에서 남겨온 간식을 꺼냈어요. 그리고 냉장고에 넣었죠. 제페토 할아버지는 그런 피노키오를 보며 흐뭇했어요. 자, 우리 뽀뽀뽀 친구들도 피노키오처럼 남겨온 간식 가방에서 꺼내서 냉장고에 넣기 매일매일 할 거죠?